민수기 25장. 이스라엘이 시팀에 머물러 있을 때 백성이 모압의 여자들과 불륜을 저지르기 시작하였다. 이 여자들이 저희 신들에게 드리는 제사에 백성을 부르자 백성은 거기에서 함께 먹으며 그들의 신들에게 경배하였다. 이처럼 이스라엘이 스스로 프오르의 신 바알의 멍에를 매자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백성의 우두머리들을 모두 잡아다가 대낮에 주님 앞에서 목을 매달아 주님의 타오르는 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물러가게 하여라. 그리하여 모세가 이스라엘의 판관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저마다 자기 사람들 가운데에서 스스로 프오르의 신 바알의 멍에를 맨 자를 죽여라. 이스라엘 자손들의 온 공동체가 만남의 천막 어귀에서 통곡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한 사람이 모세와 온 공동체가 보는 앞에서 미디안 여자 하나를 자기 형제들에게 데려왔다. 아론 사제의 손자이며 엘아자르의 아들인 비느하스가 그것을 보고 공동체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사람을 뒤쫓아 천막 안으로 들어가 이스라엘 사람과 그 여자 둘의 배를 찔러 죽였다. 그러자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서 재난이 그쳤다. 그 재난으로 죽은 이들은 24,000명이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아론 사제의 손자이며 엘아자르의 아들인 비느하스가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서 나를 위하여 열성을 다해 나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물러가게 하였다. 그래서 내가 질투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없애버리지 않았다. 그러므로 너는 이렇게 말하여라. 보라, 나는 그와 평화의 계약을 맺는다. 그것은 그와 그의 뒤를 잇는 후손들에게 영원한 사제직의 계약이 될 것이다. 그가 자기 하느님을 위하여 열성을 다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하여 속죄 예식을 거행하였기 때문이다. 미디안 여자와 함께 처형된 이스라엘 사람의 이름은 살루의 아들 지므리였는데 그는 시메온 지파에 속하는 집안의 수장이었다. 처형된 미디안 여자의 이름은 추르의 딸 코즈비였는데 추르는 한 부족, 곧 미디안에 있는 한 집안의 우두머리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미디안인들을 공격하여 그들을 쳐 죽여라. 그들은 프오르의 일과 미디안의 한 수장의 딸 푸오르의 일로 재난이 터졌을 때 처형된 그들의 누이 코즈비의 일로 너희를 속이면서 괴롭힌 자들이다.
민수기 26장. 그 재난이 지난 다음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 사제의 아들 엘아자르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조상 대대로 내려온 집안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들의 온 공동체, 곧 이스라엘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남자들의 수를 모두 세어라. 그리하여 모세와 엘아자르 사제는 예리코 앞에 요르단 건너편 모압 벌판에서 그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20살 이상 된 남자들의 수를 센다. 이집트 땅에서 나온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러하다. 르우벤은 이스라엘의 맏아들인데 르우벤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하녹에게서 하녹 시족이, 팔루에게서 팔루 시족이, 헤츠론에서 헤츠론 시족이, 카르미에게서 카르미 시족이 나왔다. 이것이 르우벤의 시족들로서 그들 가운데 사열을 받은 이들은 43,730명이었다. 팔루의 아들은 엘리압이다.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 다탄, 아비람이다. 이 다탄과 아비람은 공동체에서 뽑힌 이들로서 코라의 무리가 주님께 대항할 때 모세와 아론에게 대항한 자들이다. 그 무리가 죽고 불이 250명을 집어삼켜버렸을 때 땅이 입을 벌려 그들과 함께 코라를 삼켜버렸다. 그리하여 그들은 본보기가 되었다. 그러나 코라의 아들들은 죽지 않았다. 시족에 따라 본 시메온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느무엘에게서 느무엘 시족이, 야민에게서 야민 시족이, 아킨에게서 아킨 시족이, 제라에게서 제라 시족이, 사울에게서 사울 시족이 나왔다. 이것이 시메온의 시족들로서 22,200명이었다. 시족에 따라 본 가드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츠폰에게서 츠폰 시족이, 학기에게서 학기 시족이, 수니에게서 수니 시족이, 오즈니에게서 오즈니 시족이, 에리에게서 에리 시족이, 아롯에게서 아롯 시족이, 아르엘리에게서 아르엘리 시족이 나왔다. 이것이 사열을 받은 이들에 따라 본 가드 자손의 시족들로서 40,500명이었다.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이다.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다. 시족에 따라 본 유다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셀라에게서 셀라 시족이, 페레츠에게서 페레츠 시족이, 제라에게서 제라 시족이 나왔다. 페레츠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헤츠론에서 헤츠론 시족이, 하물에게서 하물 시족이 나왔다. 이것이 사열을 받은 이들에 따라 본 유다의 시족들로서 76,500명이었다.
씨족에 따라 본 잇사카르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톨라에게서 톨라 씨족이, 푸아에게서 푸아 씨족이, 아숩에게서 아숩 씨족이, 시므론에게서 시므론 씨족이 나왔다. 이것이 사열을 받은 이들에 따라 본 잇사카르의 씨족들로서 64,300명이었다. 씨족에 따라 본 즈불룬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세렛에게서 세렛 씨족이, 엘론에게서 엘론 씨족이, 아을르엘에게서 아을르엘 씨족이 나왔다. 이것이 사열을 받은 이들에 따라 본 즈불룬의 씨족들로서 60,500명이었다. 씨족에 따라 본 요셉의 아들들은 므낫세와 에프라임이다. 므낫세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마키르에게서 마키르 씨족이 나왔는데 마키르는 길앗을 낳았고 길앗에게서 길앗 씨족이 나왔다. 길앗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이에제르에게서 이에제르 씨족이, 헬렉에게서 헬렉 씨족이, 이스라엘에게서 이스라엘 씨족이, 세켐에게서 세켐 씨족이, 스미다에서 스미다 씨족이, 헤페르에게서 헤페르 씨족이 나왔다. 헤페르의 아들 칠로팟에게는 아들이 없고 딸만 있었다. 칠로팟의 딸들 이름은 마흘라, 노아, 호글라, 밀카, 티르차였다. 이것이 므낫세 씨족들로서 그들 가운데 사열을 받은 이들은 52,700명이었다. 씨족에 따라 본 에프라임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수텔라에게서 수텔라 씨족이, 베케르에서 베케르 씨족이, 타한에게서 타한 씨족이 나왔다. 수텔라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에란에게서 에란 씨족이 나왔다. 이것이 사열을 받은 이들에 따라 본 에프라임의 자손들의 씨족들로서 32,500명이었다. 이것이 씨족에 따라 본 요셉의 자손들이다. 씨족에 따라 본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벨라에게서 벨라 씨족이, 아스벨에게서 아스벨 씨족이, 아히람에게서 아히람 씨족이, 스푸팜에서 스푸팜 씨족이, 후팜에게서 후팜 씨족이 나왔다. 벨라의 아들들은 아르드와 나아만이다. 아르도에게서 아르도 씨족이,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씨족이 나왔다. 이것이 씨족에 따라 본 베냐민의 자손들로서 그들 가운데 사열을 받은 이들만 46,600명이었다. 씨족에 따라 본 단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수함에게서 수함 씨족이 나왔다. 이것이 씨족에 따라 본 단의 씨족들이다. 이것이 사열을 받은 이들에 따라 본 수함의 씨족들로서 64,400명이었다.
씨족에 따라 본 아세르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임나에게서 임나 씨족이, 이스위에게서 이스위 씨족이, 브리아에게서 브리아 씨족이 나왔다. 브리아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헤베르에게서 헤베르 씨족이, 말키엘에게서 말키엘 씨족이 나왔다. 아세르의 딸 이름은 세라이다. 이것이 사열을 받은 이들에 따라 본 아세르 자손의 씨족들로서 53,400명이었다. 씨족에 따라 본 납탈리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야흐츠엘에게서 야흐츠엘 씨족이, 구니에게서 구니 씨족이, 예체르에게서 예체르 씨족이, 실렘에게서 실렘 씨족이 나왔다. 이것이 씨족에 따라 본 납탈리의 씨족들로서 그들 가운데 사열을 받은 이들은 45,400명이었다. 이처럼 사열을 받은 이스라엘 자손들은 60만 1,730명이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이들에게 사람 수에 따라 땅을 상속재산으로 나누어 주어라. 수가 많은 지파에게는 상속재산을 많이 주고 수가 적은 지파에게는 상속재산을 적게 주어야 한다. 각 지파에게 사열을 받은 이들의 수에 따라 상속재산을 주어야 한다. 그러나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누어야 하고 조상 대대로 내려온 지파 이름에 따라 상속재산을 받게 해야 한다. 수가 많은 지파와 적은 지파 사이에서 제비를 뽑아 그 결과에 따라 상속재산을 나누어 가져야 한다. 씨족에 따라 사열을 받은 레위인들은 이러하다. 게르손에게서 게르손 씨족이, 그핫에게서 그핫 씨족이, 므라리에게서 므라리 씨족이 나왔다. 레위의 씨족들은 이러하다. 리브니 씨족, 헤브론 씨족, 마홀리 씨족, 무시 씨족, 고라 씨족이다. 그핫은 아므람을 낳았다. 아므람의 아내 이름은 레위의 딸 요케벳인데 그는 이집트에서 레위가 낳은 딸이다. 요케벳은 아므람에게 아론과 모세 그리고 그들의 누이 미리암을 낳아주었다. 아론에게서는 나답, 아비후, 엘아자르, 이타마르가 태어났는데 나답과 아비후는 속된 불을 주님 앞에 바치다가 죽었다. 한 달 이상 된 남자로서 사열을 받은 이들은 모두 23,000명이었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서 받을 상속 재산이 없었으므로 다른 이스라엘 자손들과 함께 사열을 받지 않았다. 이들이 모세와 엘아자르 사제가 사열한 이들이다. 모세와 엘아자르는 예리코 앞에 요르단 건너편 모압 벌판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사열하였다. 이들 가운데에서 모세와 아론이 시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사열할 때 그 사열을 받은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 주님께서 그들을 두고 그들은 반드시 광야에서 죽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그들 가운데 여푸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말고는 한 사람도 남지 않았다.